아, 이거 엑스포 오시는 뭐 관계자분들이나 초대받아서 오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이거 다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낭비잖아. 그치?
어깨를 모아야 되겠네.
또 와.
그래요.
그냥 따라가면 돼.
아니 뭐야 또 여기 앉아서 어? 아니 여지껏 앉았, 앉았는데 또 쉬어 여기서?
아, 우리 공연 기다리는 건데 자는 거 아니고.
우리 집
하고 있어 진짜.
재밌어! <laughs> 만지면 싫어요.
싫어요.
네?
야, 하나 만들어라. 내가 하나 만들게.
하자. 만들어준 거 가지고 가면 안 될까?
아, 그러셔도 되고요.
나는 만든 거 할래.
그래. 어, 여기, 여기는 만들어 놓으신 거니까 체험은 이걸로 하고 가져가는 건 여기서 골라서 가져가도 되죠.
네, 이거 가져가시면 <laughs> 응.
자자자.
그치?
얘가 삼위가 유자지.
얘가 삼이고 얘가 삼 위.
아, 얘가 삼이고 얘가 삼이.
근데 왜 삼 위는 비싸고 삼 위는 싸요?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 화이팅!
화이팅!
놀러오세요!
있죠?
산삼 다 마스터한 거예요.
맞.
에스엔에스 세 장, 사진 세 장만 올리면 오 년근 산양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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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선착순 백, 백이십 분.
이십 명.
지금 여기 다 털어도 백이십 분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빨리 오셔가지고 에스엔에스 업로드하고 오 년근 산양삼을 받아가세요. 맞아. 엑스포 산업 온라인 쇼핑몰 한 번만. 음.
산양삼은 면역이고 여성편호 트러블 진정.
어. 어.
대박.
아, 가격은 이게 지금 다 이십 퍼센트 디씨하고 있어요.
자, 치자물. 자.
이것도 삼이 들어갔어요?
아니라니까.
아니요, 치자가 들어갔습니다.
아, 치자.
자.
아, 삼삼은. 삼삼육이었지.
한 뿌리가 들어갔어요.
아, 진짜요?
이게 뭐예요?
지리산 엄청콩 생방송 투데이 여섯
좋고 보틀에 넣어서 아니면 따뜻하게도
이거 뭘로만 무슨 차라고?
산삼.
산양 산삼 유자차. 이거 찬물에도 얼음물에도 잘 우러나서 운동 다닐 때 하나씩 타갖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우리는 유자를 했는데 유자, 석류, 페퍼민트 세 가지 맛이 있으니까 취향대로 고르실 수도 있고 유자 진짜 맛있더라, 그치요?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인스타그램에 팔로우하고 사진 인증하면 이벤트가 아까 얼마짜리? 십?
십팔만짜리도
아, 십팔만 원짜리 걸릴 수 있는 행운이 나에겐 없지.
어.
이장님은 있을 거야.
혹시 있지 않을까?
있지 않을까? 나는 없지만 이장님 있지 않을까?
어.
티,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